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일상입니다. 꽃마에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때 못 읽었던 요 아이를 아직 못 읽어가지고 이거 읽으려고 꽃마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약간 요렇게 연말 느낌 나게 빨간색으로 입어줬고요. 아래는 반바지 입어줬습니다. 들깨 삼계탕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되게 맛집이래요. 맛있겠죠? 이 결이 부드럽게 이렇게 찢어져요. 진짜 맛있겠죠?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오늘은 여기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받아갑니다. 이거 꼭 챙겨가세요. 뽕커피. 되게 뿌연 것 같지?
응.
왜?
왜?
너무 예쁘다. 대박. 이트 와서 물 사가지고 갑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이거 양념 소불고기 하나 사왔거든요. 이게 진짜 2. 몇 킬로여가지고 진짜 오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소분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진짜 많아요. 한 달은 먹을 듯. 일단 살짝 비벼주고. 와, 대박인데?
이렇게 소분을 다 했고요. 정말 든든합니다. 한 7봉지 나온 것 같은데 한 달은 거뜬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어디를 가볼까 하다가 수원 스타필드 구경을 가려고 하거든요. 수원 스타필드에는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같이 있고 런던베이글도 있고 큰 다이소도 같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구경하면서 좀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처럼 꾸며놓은 게 있는지 좀 확인 좀 하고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불닭 두부튀김. 와, 가운데 이렇게 트리가 있어요. 키런 트리. 럼베뮤. 오! 대박. 예쁘다. 이제 끝이야. 크림치즈 종류. 많다.
있으신 거죠? 카드 안쪽에 넣어주시고요.
짠, 이렇게 사고 나왔습니다. 럼베뮤.
런베미유. 오! 감자 치즈 베이글. 감자 치즈 베이글 먹어볼게요. 근데 이거 엄청 두꺼워, 생각보다. 차가워. 이렇게 안에 감자가 들어있어요. 약간 치즈 때문에 짜면서도 고소한? 뭐라 해야 돼? 짭짤, 쫄깃, 담백한 맛입니다. 그 다음은 초코 베이글입니다. 대박. 칼이 없어가지고 손으로 뜯어야 돼. 와, 되게 쫄깃해. 오! 와우. 크림치즈 맛이 엄청 세게 나. 파 맛은 별로 안 나고 크림치즈 먹다가 살짝 파 향이 나는 느낌? 요거는 시나몬 베이글입니다. 시나몬 향이 엄청 세게 나요. 겉에 설탕이 있어가지고 도너츠 같은 느낌? 안에는 그냥 약간 요런 약간 그 찹쌀 도너츠? 찹쌀 꽈배기 같은 그런 맛이에요. 그거의 고급진 버전? 저는 이게 가장 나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저기에 제게 올라갔어요.
살려줘, 배고파. 으아, 배고파 진짜. 아, 대박이야. 우와. 짜잔! 오늘의 저녁은 바로 이 삼겹살이랑 김치볶음밥. 여러분, 이 삼겹살 좀 보세요. 초점아, 일 좀 해. 너도 일해야 될 거 아니야. 여기가 제가 자주 먹는 곳인데 이 삼겹살에다가 이 통마늘만 추가를 한 거고요. 그다음에 여기 김복 세트로 시켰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이게 오케이. 오늘은 월요일이고 지금 7시 반인데요. 오늘 평소보다 버스가 되게 느리게 오고 느리게 갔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타이밍 맞게 시켜놨는데 너무 느리게 가는 바람에, 그리고 얘가 또 생각보다 빨리 도착한 거야. 그래서 문 앞에서 거의 30분 동안 있었어요. 이게 진짜 빨리 먹으려고 얼마나 뛰어왔는지. 이거 김치볶음밥 맛있거든요. 조금 식었어. 월요일은 약간 맛있는 거 먹고 싶어가지고 이걸로 골랐습니다. 짜잔. 여러분은 오늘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저는 그냥저냥한 하루였습니다. 큰 이슈 없이 그냥저냥 하루. 그럼 된 거죠 뭐. 삼겹살 맛있어. 짠. 오늘 왜 이렇게 쓰지?
집으로 컴백했고요. 오늘 회사에서 오늘드림으로 시켰거든요. 이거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제가 시킨 거는 바로 이거입니다. 이게 제가 꾸준히 쓰고 있는 토리든 세럼인데 이게 이번에 미친 기획으로 나왔더라고요. 이 본품이랑 리필 2개랑 이거 뭐지? 패드, 닦는 거 패드, 크림까지 이렇게 다 있는데 3만 원밖에 안 해요. 이건 진짜 꼭 사야 된다. 그래서 이걸 샀습니다. 와우. 이거 짱이다. 와, 어떻게 이렇게 다 주지? 응? 아, 이거 작은 거였구나. 이거 진짜 좋아요. 속보습의 짱. 그래도 이거 리필 2개 있으니까 아주 든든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세일할 때 사야 약간 이득 본 느낌? 이건 처음 써보는데 아주 좋아요. 이 기회에 써볼 수 있고 이거 속보습의 직박이니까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겨울철에 쓰기 너무 좋은 세럼. 올리브영에서 따로 주문한 것도 있는데 뜯어볼게요. 이건 오늘 드림이 안 돼서 일반 배송으로 시킨 건데 강민경 님이 하는 화장품 브랜드에서 네일 아트도 만드셔가지고 우와, 완전 예뻐. 짱 예쁘죠? 약간 올리브 색깔로 사봤습니다. 너무 예쁘다. 바로 발라볼게요. 언박싱 타임. 제가 이번에 기호에서 부츠를 하나 샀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우와. 오, 이런 백도 줬어요. 와! 짜잔! 귀엽죠? 너무 귀엽죠? 대박.
오, 안에까지 다 이런 양털로 되어 있어요. 이 디자인이 제가 겨울 부츠가 없거든요? 근데 이 디자인을 선택한 게 뭐냐면 여기가 엄청 이렇게 쉐입이 둥그렇잖아요. 약간 도라에몽 발 같기도 하고. 그리고 요런 벨크 디테일도 있고, 그리고 잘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소재래요. 그리고 이것도 눈이나 비 맞았을 때 다 털어지는 그런 소재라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굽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짠! 어때요? 귀엽지 않나요? 쏙! 도라에몽 발 같아. 너무 귀엽다. 제가 예상한 대로 딱 그런 느낌입니다. 원래 운동화는 240 신는데 부츠는 245로 주문했거든요. 근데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좀 딱 맞는 느낌이 있긴 해요. 반 치수나 한 치수 크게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끝! 올영 세일하면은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립니다. 네, 이거는 메디힐 닥나무 4D 화이트 마스크인데 4개만 일단 사서 써보려고 샀어요. 이게 후기가 좋았어서 써보려고 샀습니다. 요거는 이미 유명한 아이인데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크림. 이거 기획으로 한번 사봤고요. 겨울에는 약간 좀 꾸덕한 로션이 필요해서 이거 샀습니다. 처음 써보는데 이렇게 앰플 써보라고 3개 주셨고 이거 크림 본품이랑 작은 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글린트 하이라이터인데요. 이것도 예전부터 살까 말까 하다가 이번 기회에 샀습니다. 컬러는 5번 피치문으로 샀고요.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이렇게 반짝반짝 예쁘게 돼 있습니다. 까볼까? 완전 펄이 엄청 자글자글해요. 이거는 노베브 언더아이 마스터인데요. 색상은 살몬 베이지입니다. 하나를 다 써가지고 이번에 또 샀어요. 근데 이게 진짜 애교살 해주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요건데 초점이 지금 고장나가지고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이거는 투쿨포스쿨 스머징 트임 라이너인데요. 색상은 헤이즈, 1번 헤이즈로 샀습니다. 이거는 언더에 트인 거 할 때 쓰려고 샀습니다. 땅땅한 붓도 있네요.
색깔은 이제 요렇게 약간 붉은 계열 나는 걸로 했어요. 일부러 트임 메이크업 걸로 해보겠습니다. 올리브영 언박싱 끝! 이번에 좀 쇼핑을 많이 해서 언박싱이 많은데 블루엘리펀트에서 안경을 좀 샀어요. 여기 거는 처음 써보는데 오, 대박! 이거 케이스가 엄청 간지나지 않나요? 오, 누드 베이지 컬러로 샀거든요. 원래 호피를 사고 싶었는데 품절이어가지고 짠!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동글동글한 안경을 한번 사봤어요. 여기 블루엘리펀트가 젠틀몬스터 제작하는 공장이 같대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껴봐야지. 그리고 네일 아트 발라봤는데 이런 색이에요. 이게 발릴 때도 약간 잘 발리고 페인트처럼 약간 떡지는 그런 게 없어서 좋더라고요. 이거는 3번 정도 덧바른 상태입니다. 지금 쓰고 있던 걸로 첩첩첩첩. 완전 쫀쫀합니다. 이거 써볼걸. 오늘 준 거. 내일 써봐야겠네. 이거는 제가 쭉 쓰고 있던 아까 그 크림 큰 거 거의 다 써가고 있어요. 조금 짜서 야, <laughs> 다 썼어. 수분크림이라 막 무겁지 않고 가볍게 바르기 좋은? 그렇다고 너무 묽은 제형은 아니거든요. 딱 중간? 중간 버전. 이렇게 하면은 나이트 루틴 끝! 이제 밥을 먹어볼게요. 오늘은 버스가 진짜 빨리 왔어요. 어제랑 다르게. 그래서 오히려 1시간 빨리 왔어요. 그래서 시간이 아주 많습니다. 이트에서 산 소불고기를 먹을 건데요. 그거 양이 엄청 많았잖아요. 근데 계속 그것만 먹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2주? 2주 돼가는데 이제 한 팩 남았어요. 오늘은 야채를 좀 많이 해서 먹어보려고 이 알배추랑 사실 가위가 편하긴 한데 이 정도로 자르고 다 넣어요. 이게 숨이 또 죽으니까. 아니다, 가위로 좀 잘라야겠다. 이 가위가 진짜 편해요. 처음부터 그냥 가위로 할걸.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청경채. 청경채도 제가 이트 갔을 때 같이 샀거든요. 되게 싸고 양도 많게 잘 샀는데 완전 싱싱해요. 이것도 거의 다 먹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버섯 썰기. 제가 버섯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두 덩이나 해서 먹을 건데 이거 솔직히 양이 많아요. 2인분 양인데 저는 좋아가지고 이거 썰 때 느낌이 너무 좋아. 쾌감이 뭔가 좋아. 변태 같나? 이렇게 저는요 딱히 방법은 없고 그냥 필 가는 대로 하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좀 잘게 잘게 쓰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정도 크기로 해서 기름 살짝 두르고 볶아주는 거예요. 이거 다 잘라볼게요. 이거 자르면 잡생각이 막 사라져. 이너 피스. 힐링. 여러분 스트레스 받을 때는 버섯을 썰어보세요. 벌써 막 고소한 이 버섯 냄새가 나거든요. 너무 좋아. 너무 맛있겠다. 완전 노르스름할 때까지 볶아주고 딱 제가 좋아하는 이거 반은 오늘 먹고 반은 내일 회사 점심으로 싸갈 거예요. 지금은 7시 40분. 이렇게 하면은 저의 저녁은 완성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밥 친구는 유미의 세포들입니다. 제가 원래 한 번 본 거를 다시 안 봐요. 근데 이거는 딱 이맘때쯤 뭔가 추워질 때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의 두세 번씩 보고 있는 저의 인생 드라마입니다. 뭔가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면서 뭔가 이렇게 기분 좋아지는 그런 걸 주는 것 같아요.
전화다! 누구지? 아까 씻으러 들어왔을 때가 저녁 9시 30분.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편집을 조금 하다가 잘 것이고 제가 좋아하는 팩을 했습니다. 바이바이.